안할 <laughs> 누나 이거 피통으로나온 거. 그래서 가도 돼? 응. 그리고, 엄선, 선 언니랑, 언니, 영선 언니, 거기에서나, 음, 밥 많이 먹고, 초콜릿도 많이 먹그고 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아들, 음. 아먹 이빨 자국 나야. <laughs> 아, 뽀뽀, 언니 뽀, 서영 언니 뽀. 빨자 나라고? 어, 우와, 너무 생생하다. 음. 나, 나 보고 싶다. 너무 좋아하겠다, 영선이. 그래 영서 초콜릿 먹은 적 있나? 없지. 그냥 말해봤자. 아니 서영이가 좋아하는 거니까. 응. 음, 영서 언니도 정말 좋아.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나 보지. 똑같은 서영이랑 똑같은 유일한 우영이였는데. 아... 우리 집에 A 형이 제일 많지. 나봐 보고 싶다. 내가 이거 먹어도 돼? <laughs> 그래.